네, 제오십육 회 부산MBC 전국고등학교 축구대회 양산종합운동장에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울산 현대고의 라인업입니다. 어, 김세영 골키퍼고요. 김정무, 김기준, 문석주, 이재형, 정민혁, 이지우, 박현수, 허찬회, 정우석, 박강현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이승현 감독은 박강현 선수를 주축으로 해서 정우석과 허찬의 이번 대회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들 모두 선발 추천시켰고요.
예.
다만 아쉬운 점은 수비 라인에 있는 정성민 선수가 오늘 뛸 수 없다는 겁니다.
음.
그 이유는 이 프로팀인 울산 에이치디와 일 군 이 준프로 계약을 체결하면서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를 치렀기 때문에 이 유스팀이 아닌 장훈고등학교 일반 학원 축구팀과의 경기에는 출전할 수 없는 이 조항이 있죠.
네. 네. 네, 자 현대호 현대고등학교 사이삼일 어, 이재형, 문석주, 김기준, 김정무 선수가 네, 네 명으로 자리를 하고 있고요. 자, 이제 서울 장훈고의 선발 라인업도 짚어드리겠습니다. 조재혁 골키퍼고요. 이승원, 김민결, 이정진, 이예준, 김현성, 정세찬, 신인서, 김범기, 정희승, 류기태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윤종석 감독의 장훈고등학교는 기존에는 포백을 좋아하는 시스템을 갖고 있었지만 올 시즌 선수들의 특성을 봤을 때는 백 쓰리가 더 잘 어울린다라고 해서 이번 대회 성공을 거두고 있거든요.
네. 어.
다만 이순호와 박근호라는 이 주축 선수가 오늘 빠져있는 가운데 최전방에서 얼마나 기동력 있고 패턴 플레이를 완성시킬 수 있느냐, 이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서울 장훈고의 포메이션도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조재혁 골키퍼고요. 그리고 이정진, 이예준, 김민결, 김현성, 신인서, 정세찬, 이승원, 그리고 정희승, 류기태, 김범기까지 포메이션 짚어드렸습니다.
네, 이 후방에서부터 결국에는 백 쓰리를 단단하게 지키고 측면에서 어떻게 상대를 타격할 수 있냐, 이게 중요할 것 같고요.
네.
일단은 결승전인 만큼 조심스럽지만 서로를 좀 압박할 수 있는 이런 기동력과 이 열정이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
경기 초반에 기선제압을 어느 팀이 잘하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자, 초반에는 탐색전과 이어서 기선제압 어느 팀이 가지고 갈 것인가, 이게 조금 전반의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어, 지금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응원을 와주셨습니다.
자, 네, 뭐 양팀 서포터즈 결국에는 우리 학부모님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열정적인 응원이 시작됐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올려줘요. 그리고 네,
올려줬습니다. 아, 하지만 살짝 길었습니다.
그 탐색을 하면서도 이 중원에서는 서로 힘에 밀리지 않기 위해서 대단합니다. 아, 잘 빠졌어요.
네. 자, 현대고 잘 빠졌고요.
잘 빠졌어요. 이지우입니다.
자, 이지우 선수 왼쪽으로 찔러줬고요.
이재영이 크게 돌아가는 공간이 있죠. 여기입니다.
자, 박스 안쪽 샷!
저,
아, 골대 바깥쪽을 강하게 강타했습니다.
자, 이재영 선수가 순간적으로 오버랩 나가면서 이 길을 만들었고요. 왼발 슈팅까지 가져가는데 그 측면 수비수이지만 이번 대회 두 골을 또 기록하고 있는 이재영 아니겠습니까?
네.
이런 공격력이 있습니다. 자, 다시 가요. 다시 왼쪽으로 갑니다.
다시 갑니다. 다시 왼쪽 공략. 아, 살짝 길었죠.
왼쪽으로 다시 가요.
왼쪽, 네, 왼쪽에서 아 노려봤습니다만 네, 골키퍼 잡아내면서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왼발인데요. 네, 박강현 선수가 왼쪽으로 굉장히 넓게 벌렸을 때 이재영 선수가 언더랩이라고 하잖아요.
네,
이 안쪽으로 파고 들어오는 움직임도 상당히 예리하네요.
네. 자, 장훈고 여기서 잡아냈고요.
자, 모처럼 볼을 소유하면서 전방으로 가는데요.
자, 앞쪽을 봤습니다만 헤딩으로 끊겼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기회.
자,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있습니다.
왼쪽 박스 안쪽에서 살짝 밀어봤습니다만 아, 골대 왼쪽을 지나가면서 빠지고 맙니다.
자, 아우! 네, 중앙으로 띄워줬을 때 발생하는 세컨 볼 이후에 김현성 선수가 왼쪽으로 빠르게 올라와주는 속도가 괜찮았죠?
예, 멀리 우측 연결됩니다. 이지, 네, 이지우.
자, 컨트롤 좋아요.
아, 여기서 다시 한번 시도. 박스 안쪽 공략. 하지만 아,
오우. 라인을 올리긴 올리지만 상대가 들어올 수 있는 틈에 대해서는 최대한 좀 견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멀리 기회죠.
자, 그래도 올라옵니다. 컨트롤 좋았고요.
지켜봅니다. 아, 여기서 네, 박현수 오른쪽에 길게 연결시켜줍니다.
아, 뒷공간 잘 봤어요.
아, 하지만 연결되나요? 됐습니다. 이지우 선수, 오!
이지우 대 오!
키퍼 정면이었고요. 깨끗하게 장훈고 걷어내고 있습니다.
예, 열어주는 속도 상당히 좋았고요. 이지우 선수가 컨트롤 해놓고 박스 안으로 들어가는 동료를 살폈을 때 속도가 마땅치 않다 보니까 바로 슈팅으로 시도했던 장면들 좋았어요.
네, 왼쪽에서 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멀리 한번 때려봤어요.
오! 박강현 선수의 슈팅인데
네, 코너킥.
저 붙여줬어요.
저! 자, 여기서 현대고 위험했어요. 장훈고 계속해서 공격 기회를 이어갈 수 있을까? 현대고의 아, 여기서 장훈고가 역습, 역습, 역습.
자, 여기서 속도를 살릴 수 있어요.
네, 뜁니다. 정신, 정희승 뜁니다.
정희승이에요.
반대쪽도 바라보면서 자, 그대로 슈팅!
오!
아, 그리고 맞고 굴절되면서 키퍼가 정면으로 잡아내고 있습니다.
이 울산현대고도 사실 고교 최강팀이라고 볼 수 있지만 내부적으로 봤을 때는 좀 침체기를 겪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자, 여기서 어.
자, 더대요. 정우석 선수가 머리 한번 맞춰봤지만, 네.
네, 골대 왼쪽 김현성에게 앞으로 살짝, 자, 좌측에서 지켜봅니다.
자, 정희승 선수가 내가 어떤 장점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의 볼터치를 통해서 보여주네요.
네. 어, 긴장감과 함께 왼쪽에서 센터로 들어갑니다.
자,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자, 오늘 선제골을 만들어내는 장훈고등학교.
이야, 즉 코너킥을 이 반대편에서 코너킥 시도할 때도 골문 가까이 붙여주지 않았습니까?
오, 네, 그렇죠.
지금도 오른발로 감아차면서 날카롭게 붙여줬는데 이것이 아무에게도 맞지 않고 그대로 빨려 들어간 것 같아요.
오, 김현성 선수가 정말 기가 막힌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스코어 일 대 영. 우측에서 지켜봅니다. 살짝 연결, 다시 오른쪽, 오른쪽.
자, 빠져나와요. 교체로 들어온 김민찬입니다.
자, 오른쪽에서 센터 쪽 찔러줬고, 하지만 받아주는 사람!
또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이승현 감독의 좀 변칙적인 이 패턴들이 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뒷공간 잘 갔어요.
장훈고. 자, 찬스를 만들어내는데요. 박스 안쪽에서. 하지만 성 김현성. 자, 현대고의 헤더. 뒤쪽에서 장훈고 다시 한번 길게!
조!
위력적이었습니다만 골대 왼쪽. 자, 이렇게 전반전이 마무리가 되는군요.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장훈고등학교는 전반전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별다른 변화 없이 그대로 후반전도 임합니다.
네.
자, 왼쪽 측면으로 가면은 정희승이 있습니다.
자, 장훈고. 자, 측면 길게 찔러줍니다. 자, 정희승 뛰어가 보는데요. 자, 왼쪽에서
자, 잘 접어요.
접어냈고 뒤쪽 꺼내주면서 자, 박스 안쪽.
자, 좋은 연결이에요. 좋은 연결이에요.
하지만 현대고 처리를 해내고 있습니다. 자, 정호석 오른쪽 길게 봤습니다.
어허, 떨어뜨려주고 있어요.
헤딩 안쪽 떨어졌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대로 들어가요.
들어갑니다.
자, 현대고 따라갑니다.
자, 역시 세트피스입니다.
네.
떨어뜨려주고 굴절 과정에서 마지막 터치는 이지우 선수의 터치로 봤거든요.
자, 이지우 선수가 마지막 터치, 그리고 다시 승부는 원점으로 스코어 일 대 일.
떨어뜨려주고 마지막 터치가 이지우입니다. 네, 팔 번의 이지우 선수가 방향을 바꾸는 슈팅으로 동점골에 성공했어요.
자, 김현성, 장훈고 뒤쪽으로 빼줬습니다. 왼쪽, 왼쪽.
어, 연결이 됐어요.
자, 연결이 되나요?
열려요.
아, 슈팅 해봤습니다만 뜬 볼.
자,
자, 현대고 우측에서 신중하게 찔러봤습니다.
어우.
골키퍼 정면. 자, 계속해서 현대고. 자, 공격 기회.
자, 밸런스 잃지 않았고요.
자, 잊지 않고 어, 연결이 됐는데요.
연결이 됩니다.
아, 여기서 장훈고가 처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걷어냅니다. 여기서 자, 왼쪽에서 기회를 가져가는 박강현. 그대로 골.
오.
장훈고등학교 공격 기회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잘 돌아섰어요. 잘 돌아섰어요.
돌아섰고 그대로 이재현 선수가 공 잡고 뜁니다. 그리고 왼쪽,
자, 공간이 좀 넓어지죠, 이제.
네, 박강현 앞쪽으로 찔러줬습니다.
야, 이거는 기회인데요.
그대로 들어가라!
이지훈인데요. 이지훈인데요. 이지우!
야, 이지우 선수가 다시 한번 골을 만들어내면서 스코어 이 대 일 현대고등학교가 앞서갑니다.
자, 이 박강현 선수가 패스도 너무 좋았어요. 이 패스.
자, 여기서 보시죠. 이 패스 그리고
그리고 들어가면서 강하게 때리지 않고 수비수의 태클 타이밍 피하면서 구석으로 찔러 넣습니다.
아, 네, 정말 영리하게 아, 자, 동점골에 이어서 추가골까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스코어 이 대 일 현대고등학교가 앞서갑니다. 등원이 길게 앞쪽으로 김범기, 김범기. 아, 자, 여기서 저지당하죠.
자, 잡아 끄는 장면이 있었지만 일단 그 부분에 있어서는 휘슬이 나오지 않았고,
예, 네, 김현성의 코너킥.
또 지금도 거의 뭐 슈팅과도 같이
어, 길게.
오,
네.
골키퍼 주변으로 다 몰려 있어요, 선수들이.
이순호 선수. 아, 좀 높았죠?
장훈고의 기본적인 코너킥 패턴은 골문 가까이 붙여주는 겁니다.
네. 음. 계속해서 공격 기회 가져가면서 연결이 되는데, 아, 네, 네, 시도 자체는 좋았으나, 네,
아, 이런 침투 패스에 대한 시도는 좋아요. 네, 조금만 틈이 보이면 계속 찔러 넣습니다.
현대고 계속해서 공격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자, 굴절되면서 오히려 기회예요.
뒤쪽에 자, 장훈고. 자, 여기서 다시 또 현대고가 태클.
아,
길게 센터 쪽 하지만 헤딩으로 막아내죠. 아, 네.
아, 마음이 마음이 좀 급합니다.
자, 현대고등학교 길게 왼쪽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박스 안쪽에서 아,
박강혁이에요. 박강혁이에요. 늘어났어요.
네, 지금 이제 공격 발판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왼쪽, 왼쪽, 왼쪽.
이해준이에요.
코너킥?
자, 또 휘어져 들어옵니다.
아, 굉장히 위력적인 궤적으로 아, 코너킥을 만들어내고 있네요.
와. <laughs>
자, 김현성 다시 한번 헤딩!
자, 이번에 봤는데요.
아, 네, 김승현. 자, 어!
자, 자, 이순호 선수가 이거는 크로스를 해주는 척하면서 바운드가 발생하는 직접 슈팅을 시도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네. 그러니까요. 장훈고등학교 왼쪽에서 높게 그대로 잡아냅니다.
아, 또 붙여줘요. 네.
자, 추가 시간은 삼 분이 주어집니다.
삼 분이라면 분명히 기회를, 찬스를 만들 수 있는.
네. 충분한 시간이죠.
그럼요. 잘 싸우고 오늘 경기 운영도 괜찮게 잘했는데,
그렇죠. 자, 박강현.
<laughs>
센터 쪽. 자, 연결이 됐고요.
자, 오!
그대로! 자, 자, 장훈고등학교의 공격 왼쪽에서 오른쪽을 바라봤습니다.
골문을
연결됐고요. 자, 박스 쪽 앞쪽에서 그대로 슈팅!
어허, 돌아서면 자!
후반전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
자, 교체 카드로 투입된 한지훈이 동점골을 만듭니다.
와, 네, 한지훈 선수가 동점골을 만들면서 정말 각본 없는 드라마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 이.
야, 여기서 돌아서서 굴절된 볼이 한지훈 발 앞에 흘렀고요.
자, 한지훈
어, 침착해요.
오른발 어, 침착하게 골문으로 밀어넣습니다.
침착합니다.
야, 정말 오늘 <laughs> 이 두 팀 모두 결승전답게 아주 아주 대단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순호 코너킥, 아, 펀칭으로 막아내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서 다시 한번 공 살려보고요. 그대로! 아, 자, 공을 잡아냈습니다.
자,
자, 이렇게 연장전으로 가게 됐습니다.
네.
자, 이제 연장전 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장훈고 끊어내면서
자, 이 공격 숫자가 많아요.
네, 왼쪽 잘 열었고 그대로 슈팅!
지금 왼쪽으로 잘 열었죠? 자, 오.
합니다.
이거는 타이밍상 정희승이 안으로 접어놓고 본인이 해결하는 게 맞았어요.
음, 코너에서 코너킥 찬스.
또
그대로 헤딩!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자, 현대고 코너킥 기회를 득점으로 만들어내면서 스코어 삼 대 이 다시 앞서갑니다.
이재영의 왼발 코너킥을 김기준 선수가 정확하게 받아서 구석으로 찔러 넣었습니다.
네. 아, 네. 아, 정말 정석적으로.
아, 수비수들이 달려들었지만 이미 공의 낙하 지점을 포착하고 김기준 선수가 떠서 기다렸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자, 이렇게 연장 전반전이 끝이 났습니다.
옵사이드가 네.
연장전 후반이 시작됐습니다. 왼쪽 지켜보는데요.
저우 박상현인데
접고 뒤쪽에서 그대로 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아, 이번에는 직접 때려봤죠?
네. 자, 코너킥 헤딩.
다시 한번 들어가는데요.
아,
오. 아직 안 끝났어요.
우측 우측.
아직 안 끝났습니다.
네네. 공격 기회 이어가면서 아, 어디?
이순호 뒤쪽 올려줘 봤습니다.
올라가요. 슈팅 기회는 나옵니다.
슈팅 기회! 아, 살리지 못했고 다시 한번 뒤쪽에서 지켜봅니다. 높게 떴고 그대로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자,
삼 분이 주어지는군요.
네, 십 분 중에 삼 분이니까 꽤 깁니다.
네, 티비를 통해서 계속해서 결승전 상황 중계방송 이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서정모였고요. 도움 말씀에 자, 장훈고등학교 정말 마지막까지 있는 힘껏 경기에 임하고 있고 현대고는 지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끊어내는 모습입니다. 자, 멀리 끊어냈고 자, 여기서 기회를 오히려 역습 기회로 가지고 가나요?
오,
자, 오른쪽. 자, 오른쪽에서 라인 바깥쪽으로 연결이 됐다.
네.
뒤쪽.
자, 좋아요.
네, 왼쪽 찔러줬습니다. 왼쪽에서 살짝, 하지만 현대고 걷어내고 있죠. 왼쪽, 왼쪽. 아, 자, 지쳤죠 이제.
자, 지쳤어요. 힘들죠. 네.
아, 자, 여기서 경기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제오십육 회 부산MBC 전국고등학교 축구대회 우승의 주인공은 현대고였습니다.
네, 이승현 감독 체제에서 다시 한번 정말 강팀으로서의 자리를 확고하게 다지고 싶어 했던 울산 현대고인데 그 출발, 뭐 지난 시즌에도 우승 트로피가 있었습니다만 이승현 감독 직접 메이저 대회라고 표현했던 이 부산 MBC 고교축구 대회의 정상에 등극합니다.
네, 네, 네,
그 어느 때보다 우승에 가까웠고 우승을 하고 싶었던 팀 역시 오늘 상대했던 장훈고등학교거든요.
네. 그렇죠. 장훈고등학교, 아, 정말 이 비가 참 야속하게 느껴질 것 같- 같습니다.
네, 지금 경기 패배한 이후에 너무 이제 분하고 목표를 이루지 못한 아쉬움에 선수들이 눈물을 보이고 있는데,
네, 네. 음. 하지만 정말 멋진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던 장훈고였습니다.
네, 멋진 결과였고요.
네.
참 드라마틱하게 이 주 넘는 시간 동안 대장정의 막을 이제 닫는 오늘 경기도 종료가 됐는데요.
네, 네.
마지막까지 혈투였고 멋진 경기였습니다.
정말 연장 후반까지 왔던 승부, 그 승부의 결말은 현대고등학교의 우승이었습니다. 스코어 삼 대 이로 현대고등학교가 장훈고등학교를 꺾고 네, 제오십육 회 부산MBC 전국고등학교 축구대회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